XXX보호구역.
3월의 어느 주말, 점심에 배부르게 먹은 나는 산책할 겸 천천히 환희의 숲 산책로를 걷고 있었다. 좋은 날씨. 맘 놓고 산책을 하기에는 아직 조금 쌀쌀한 기온이지만 그만큼 맑은 공기를 들이쉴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았다. 나는 기지개를 쭉 피며 더욱더 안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이윽고 광장까지 걸어왔을 때 제일 안쪽 구석에 벤치에 몇몇 사람들이 몰려있는 것이 보였다. 응? <laughs> 주말에 환희의 숲에 사람들이 있는 것은 이상한 광경이 아니었지만 뭔가 분위기가 예사롭지 않았다. 나는 조심스럽게 그쪽으로 다가갔다.
귀가 막혔어? 뭐라고 말 좀 해보라고.
아니,
지금 무시하는 거냐?
야, 야, 우리들이 이해해야지.
하긴 너 같은 새끼가 뭘 할 수 있겠냐? <laughs>
왜? 빡치냐? 빡쳐?
뭘 꼬라봐, 이 새끼야.
어떡하지? 정말 다들 너무하네. 듣기만 해도 기분이 나빠지는 근거 없는 모욕들을 내뱉는 사람들을 보며 인상을 찌푸렸다. 그리고 그 학생들 사이로 일방적인 언어폭력을 당하고 있는 인물의 얼굴이 드러난 순간 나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다. 어, 저 사람은? 멀리서도 빛나는 듯한 하얀 피부에 차가워 보이는 무표정한 얼굴. 워낙 인상적인 외모를 하고 있는 탓에 나는 그 남자가 누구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 그는 계속해서 쏟아지는 사람들의 말들을 마치 못 들은 것처럼 고개를 돌려버리는 것으로 무시하고 있었다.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저렇게 가만히 있는 거야? 자리를 빠져나온다던가 혹은 화를 낸다던가 취할 수 있는 행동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계속 저 벤치에 저렇게 앉아있는 것은 아무리 봐도 이해할 수가 없었다. 듣자 듣자 하니까 진짜 도저히 못 참겠네. 나는 갈수록 더욱 심해지는 발언들에 결국 참지 못하고 그쪽을 향해 발을 내딛었다. 서진아, 너 정말 멋있는 친구구나. <laughs> 진짜 존경스럽다. 나가서 따진다. 조금 더 지켜본다. 따져볼까? 오, 핫뚜. 이봐요. 당신들 듣자 듣자 하니까 진짜 말이 너무 심하지 않아요? 당신네들이 대체 뭔데 이 사람한테 죽으라 말아야. 무슨 자격으로 멀쩡한 사람한테 이렇게 심한 말을 하는 건데요. 언어도 폭력이라는 거 몰라요?
뭐야 이 여자.
미친 거 아냐?
야, 가자. 더 커지긴 전에.
그를 둘러싸고 있던 세 명의 남자들은 험악한 내 분위기를 <laughs> 보고 더 이상 엮이면 귀찮겠다 생각했는지 슬슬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
남자들이 공터에서 완전히 모습을 감춘 것을 확인한 후에야 나는 겨우 한숨을 돌렸다. 하마터면 주먹이 나갈 뻔했군. 다짜고짜 참견하긴 했지만 흥분이 조금 가라앉고 나자 이번엔 슬슬 다른 부분이 걱정되기 시작했다. 저번에 비명의 숲에서도 왠지 모르게 날 싫어하는 것 같았는데 주제넘게 참견한 것은 아닌지 그때처럼 또 차가운 시선을 받는 건 아닌지 결국 나는 쭈뼛거리며 그에게로 다가가 어색하게 사과의 말을 먼저 건넸다. 저 미안해요. 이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계속 듣다 보니까 좀 그래서.
아니야. 고마워.
어? 착한데? <laughs> 예? 지금 고맙다고? 나는 순간 내 귀를 의심했다. 내가 멍한 얼굴로 놀라워하고 있는 동안 그는 벤치에서 일어났다.
그래도 더 이상 내 일에 나서지 마. 너까지 위험해지니까.
위험해진다니.
다시 한번 고맙다.
그리고 그는 이곳에서 나가려는 듯 발걸음을 돌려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 나는 문득 생각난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그의 등을 향해 크게 외쳤다. 저기요! 이름이 뭐예요? 그가 뒤를 돌아보았다. 그리곤 나를 보며 무심한 표정으로 짧게 내뱉었다.
한주원.
한주원. 속으로 그가 알려준 이름 세 글자를 되뇌었다. 이상하게도 그 이름이 익숙하게 입에 착 감기는 느낌이었다. 나는 거의 무의식적으로 입으로 그의 이름을 내뱉었다. 한주원.
얼른 안전한 곳으로 나가.
아니 뭐 학교가 이래서 어떻게 다녀? 그는 그 한마디를 남기고 먼저 숲길을 빠져나갔다. 나는 또다시 그의 뒷모습을 보면서 한동안 그 자리에서 굳은 듯이 서 있었다. 이상한 사람이야. 날 거절하는 것 같으면서도 그의 말투에서는 왜 항상 날 걱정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걸까? 단지 직감에 지나지 않을 그 모순이 자꾸만 마음에 걸렸다. 항상 외로워 보이는 저 모습도. 아까까지만 해도 조금 따뜻해졌다고 생각했던 봄바람이 이상하리만치 서늘하게 느껴졌다.
그럼 지금부터.
농구장 가면 되죠? 아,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laughs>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 묵묵히 숨을 고르고 있는.
어.
수고하셨어. 이오.
거절하는 건 아닐까 잠깐 걱정했었지만 다행히도 그는 아무 말 없이 내가 건네준 음료수를 받아들었다. 여기까지 다 똑같은가? 어, 아닌 것 같은데? 맞네요.
<laughs> 고마워. 이번엔 너희 편이 아니라는 게 조금 아쉽지만.
여기서 언제 그게 나오는 거지? 아, 주원이에게 의외였다고 털어놓는다. 좀 의외예요.
뭐가?
그러게. 아, 그렇게까지 승부욕이 센 줄은 몰랐거든요.
이기고 지고는 사실 별로 상관없어. 그냥 몸을 풀고 싶었던 것뿐이야.
그렇구나. 덤덤하게 대답하는 그의 말이 왠지 귀여운 변명처럼 들려서 나는 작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자신의 옆자리를 가리키며 내게 손짓했다. 오?
그렇게 서 있지 말고 와서 앉아.
오? 아, 나는 잠시 고민했다. 정말 편하게 옆으로 가서 앉아도 되나? 앉는다. 오라고 했으니까. 맞아. 뭐 어때? 본인이 앉으라고 했는데. 나는 결국 그가 권한 대로 옆에 가서 앉기로 했다. 조금 더 그와 친해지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좀 더 얘기를 해보고 싶기도 했다. 항상 잔소리에 가까운 말들만 짧게 던지고 사라졌던 탓에 직접 들은 것이라고는 이름밖에 없었으니까. 나는 얌전히 그의 옆에 자리를 잡고 앉았다. 거리가 가까워지자 격한 운동을 한 탓에 조금은 달구어져 있는 그의 열기가 피부에 와닿는 것 같았다. 나는 이유를 알 수 없는 묘한 설렘을 <laughs> 벌써 애써 숨기며 그를 향해 물었다. 저기요,
응?
저 뭐라고 불러야 돼요? 이름은 아는데.
그냥 너 편한 대로 불러.
어, 그런 게 가장 어려운 건데. 나는 진지하게 생각해봤지만 딱히 좋은 방법이 떠오르진 않았다. 왠지 선배님이라고 부르는 것도 이상하고 오빠라고 부르기에도 뭔가 좀 어색했다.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뭘 그렇게 고민해?
뭐지? 되게, 되게 착한데? 야? 어, 그 순간 눈앞의 운동장이 잠시 흐릿해진 것 같았다. 나는 눈을 감았다 떴다. 선명해졌던 세계가 다시 뿌옇게 변함과 동시에 급격한 두통이 찾아왔다. 으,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픈 거지?
별것도 아닌 걸 가지고 뭘 그렇게 고민해?
아! 똑같은 말을 들었나 봐. 머리가 깨질 것 같이 아팠다. 나는 그 자리에서 웅크려 머리를 감싸 안으며 끙끙 앓았다. 위에서 당황한 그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가 내 어깨를 흔들며 물었다.
뭐야? 어, 왜 그래?
머리가 너무 아파.
설마
왜?
벌써 이럴 리가 없는데.
왜?
네가 보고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하는 거야. 이서진!
그가 강하게 내 어깨를 흔드는 순간 그제야 눈앞에서 정신없이 흔들리던 영상들이 싹 걷혔다. 그리고 짧은 시간 동안 날 그토록 괴롭히던 두통도 눈 깜짝할 사이에 가라앉았다. 그러나 그 잠깐 사이에 아무래도 나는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던 듯이 이제야 거친 숨을 한 번에 몰아쉬었다. 누군가가 머릿속을 헤집은 것만 같았다. 조각조각 흩어졌던 생각들이 좀처럼 정리가 되질 않았다. 그리고 그런 내 옆에서 그는 날 뚫어질 듯이 쳐다보고 있었다.
괜찮아?
아, 괜찮아요. 내가 마른 침을 삼키며 겨우 대답하는 것을 보고 있던 그는 머리를 쓸어 올리며 한숨인지 웃음인지 모를 애매한 숨을 내뱉었다.
이젠 대화할 여유도 주지 않는 건가?
뭐지? 아, 갑자기 약간 좀 강한 슬픔이 다가왔는데? 네. 이제야 좀 정신이 돌아오고 있었다. 나는 어리둥절한 얼굴로 되물었지만 그는 아무런 대답도 해주지 않았다. 나는 그런 그를 잠시 쳐다보다 먼저 입을 열었다. 저기 고마워요. 전 지금은 괜찮으니까.
역시 우린 조금이라도 가까워지면 안 돼.
예? 예상하지 못한 말을 들은 나는 놀란 얼굴로 그의 눈을 올려다보았다. 덤덤하게라도 대답해주던 아까와는 달리 칠흑같이 검은 그의 눈동자에서는 차가움 그 이외에 아무런 감정을 찾아볼 수가 없었다. 불과 몇 분 전과는 확연하게 달라진 온도에 나는 살짝 당황해하며 물었다. 그게 무슨...
난 없는 존재라고 생각해. 네 인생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잊어버려.
네, 잠깐만요. 갑자기 그게 무슨... 너무 이렇게 오락가락하니까 <laughs> 뭐지? 갑자기 눈에 띄게 차가워진 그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던 내가 추궁하려고 하는 순간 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어느덧 쉬는 시간이 전부 끝난 모양이었다. 나도 따라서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했지만 그의 말 한마디에 다시 몸을 움츠리고야 말았다.
나한테 다가오지 마. 그게 맞는 거야. 그게 우리의 빌어먹을 운명이야.
어이. 그 말만을 남겨놓은 채 그는 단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고 그대로 운동장으로 사라졌다. 나는 단지 멍한 얼굴로 그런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다. 왜? Why? 조금은 친해진 줄 알았는데. 조금은 그 사람에 대해서 알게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생각했던 건 나뿐이었던 걸까? 처음 만났던 그때로 다시 돌아가 버린 그와의 거리가 왠지 모르게 서글퍼졌다. 그와 함께 있으면 항상 바람이 차게 느껴지는 건 왜일까? 나는 작게 몸을 떨었다. 한층 포근해진 봄바람이 불어오는 4월의 어느 주말. 나는 화창한 날씨에 이끌려 밖으로 나와 환희의 숲을 산책하고 있었다. 햇빛이 많이 따뜻해졌네. 그렇게 천천히 걸어서 환희의 숲 안쪽 공터까지 걸어왔을 때 나는 저 멀리 벤치에 앉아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깨닫고 잠시 그 자리에 멈춰섰다. 그 사람이다.
나한테 다가오지 마. 그게 맞는 거야. 그게 우리의 빌어먹을 운명이야.
정말로 그와 가까워지면 안 되는 걸까? 저 사람과 좀 더 이런저런 얘기들을 같이 해보고 싶었을 뿐인데. 앞으로 몇 발자국만 더 가면 되는데. 그는 무언가를 듣고 있는 것 같았다. 붉은색의 헤드폰을 착용한 채 홀로 벤치에 앉아 눈을 감고 작게 미소를 머금고 있는 얼굴은 운동회 때와는 달리 평화로워 보였다. 고민 끝에 나는 앞으로 한 발자국 나아갔다. 그는 헤드폰에서 흘러나오는 소리에 집중하고 있는 건지 내가 다가가는 것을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았다. 나는 왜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 거지? 다가오지 말라는 사람에게. 나는 왜 스스로 다가가고 있는 걸까? 그리고 한 발자국 다가갈 때마다 가까워지는 이 거리를 아직도 저 사람이 눈치채지 못한 것에 나는 왜 안도하고 있는 걸까? 이제 그와 나와의 거리는 얼마 남지 않았다. 신이 정성스레 다듬어 놓은 조각상이라고 해도 <laughs> 믿을 만큼 또렷하게 정돈된 이목구비가 또렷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 순간 깍! <laughs> 바닥에 떨어져 있던 나뭇가지를 보지 못하고 그대로 밟은 것 같았다. 앞만 보고 걷고 있던 나는 그대로 중심을 잃고 비틀거렸다. 넘어진다! 어!
그대로 바닥에 엎어지는 걸 각오하고 있던 나는 누군가가 강하게 내 몸을 팔로 지탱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어, 아니나 다를까 심기가 불편해 보이는 얼굴의 그가 날 내려다보고 있었다. 당황해서 한동안 눈만 끔뻑거리던 나는 이 갑작스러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고민했다. 나는 그의 품 안에 엉거주춤하게 안긴 채 어색하게 웃으며 입을 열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것 좀 놔주시면. 아니, 저도 몰래 이러려던 게 아니고, 아니, 일단 좀 놔주시면 좋겠는데. 그의 따뜻한 체온이 닿은 피부 사이로 느껴지자 나는 서서히 당황하기 시작했다. 이상하게도 심박수가 빨라지고 얼굴로 열이 솟구치는 것 같았다. 뭐야, 대체 나 왜 이러는 건데? 정신 차려, 이서진. 응. 순간 잘못 들은 건가 싶어 귀를 의심했다. 그러나 확실히 그는 미세하게나마 웃고 있었다. 온몸이 뻣뻣하게 굳은 채로 한껏 긴장하고 있었지만 미소를 머금고 있는 그의 얼굴을 보니 당황하고 있던 내가 바보같이 느껴졌다. 거기까지 생각이 미치자 나도 결국 그를 따라서 편한 얼굴로 웃어버렸다. 에헤헤헤 하하하.
웃긴. 조심 좀 해. 다치지 말고.
네, 죄송해요. 타박하고 있는데도 어딘가 모르게 날 걱정해주는 듯한 말투가 내심 기뻤다. 그의 체온이 내게서 멀어지는 게 조금 아쉽게 느껴졌지만 붙잡을 수는 없었다. 차갑기 그지없던 그와 나 사이의 공기가 다시 조금은 따뜻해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이렇게 끝나는 거야? 그렇군요.